연체기록 이 건인데 담보로 사천 받았어요. 진짜 되더라고요. 서울 강북에 사는 삼십 대 남성. 과거 이 년 전 카드론 연체와 휴대폰 요금 체납으로 연체 이력 이 건이 신용조회에 찍혀 있었어요. 이미 다 상환은 끝났지만 이력은 오 년간 남아있는 상태였죠. 아파트는 본인 명의였고 시세 사억 오천, 기존 대출은 이억 오천이 있었는데 추가로 사천만 원 정도만 급하게 필요한 상황. 은행에서는 연체 이력 때문에 바로 불가 통보가 나왔고 다른 곳도 상담 자체를 안 받아주더랍니다. 하지만 이분은 연체 이력이 있어도 현재 연체가 없으면 가능할 수도 있다는 얘기를 듣고 직접 자료를 준비하기 시작했어요. 등기부등본, 감정가 추산표, 기존 대출 내역, 그리고 연체 상환 증빙까지 다 모아서 사금융이 아닌 담보 전문 대출사에 상담을 요청했죠. 결과는 긍정적. 담보 여력이 충분하다는 판단하에 사천만 원 후순위 대출 가능. 금리는 연 십 점 팔 퍼센트 일 년 거치 이 년 분할 조건. 실행까지는 정확히 삼 영업일이었어요. 본인은 말했죠. 연체는 나를 막는 벽이 아니었어요. 내가 진짜 바뀌었는지를 보여주는 게 더 중요했어요.